그리고 다섯 번, 다섯 번 그리고
네, 창의적
저는 굉장히 트렌드를 분석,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크라인도
이천십오 년 라사라 Creative Work는요, 패션 디자인 전공하는 친구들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펼쳐나가는 패션 전시회고요. VMD 프로젝트는 패션 비즈니스 친구들이 패션 트렌드를 맞춰서 자신들의 브랜드 런칭하는 브랜드 런칭 프로젝트입니다.
전시회를 보러 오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 전시한 것도 보시고 이제 VMD 이제 전시되어 있는 것도 같이 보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전시회는 패션위크에서 같이 진행됐던 패션 전시회였는데요. 좀 더 많은 작품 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따로 전시회를 잡았습니다. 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전시를 하게 되니까 디자인 관련 분야의 다양한 전공 선생님들을 만날 수 있고 디자이너 선생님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전시회가 된 것 같습니다.
조원들 개인 브랜드를 런칭했는데 그중에서 컨셉이 맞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뭉쳐가지고 브랜드 런칭하게 됐어요.
저희는 약간 수트라인 쪽에 사람들끼리 모여서 만든 건데 컨셉도 사실 많이 바뀌기도 많이 바뀌었어요. VMD 같은 경우에도 한 두 번 정도 수정 작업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원래 한국적인 거를 좀 보여주려고 하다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알아보기 힘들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꾸미기도 했고, 룩북 촬영 같은 거는 이제 유럽 같은 분위기가 있는 그런 곳을 찾아서 갔던 것 같아요.
번째와 여덟 번째 그림은 그 페퍼 매직이라는 그 책에.
관람객분들과 같이 다가가고 싶어서 저희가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본인의 작품을 직접 설명을 하여가지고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작품의 주제와 컨셉 부분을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전문적인 디자이너 선생님과 디렉터분을 초대해가지고 학생분들한테 산업의 어떤 흐름을 들려드릴 수 있는 그런 토크 콘서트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지금 주제로 한 건 혼돈이거든요. 디테일적인 거 많이 살린 옷이고 소재도 여러 가지를 많이 써가지고 좀 더 혼돈스러운 걸 더 많이 이제 보여드리고 있어요.
미싱도 돌리고 손바느질도 하고 겉은 화려한데 좀 내면 속에 그 슬픔을 표현하고자 그렇게 만들었어요.
강사신 분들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까지 하는 학교가 저희 학교밖에 없대요. 성적만 잘 되고 면접만 잘 본다면 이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가면 뭐 취직이 안 되는 회사가 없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이렇게 체계적으로 열심히 준비해서 되게 좋은 소스가 될 것 같아요.
그 설문지를 통해서 가장 관심 있고 어떤 부분들이 매력적인지를 체크해 주시면 저희가 이거 수렴을 하고 학생들과 또 이야기를 해서 앞으로 전시회에 많이 반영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도 준비를 하였고요. 소통의 하나의 장을 위해서 하나의 마련한 설문지입니다.
저희 조가 되게 칭찬을 많이 받은 게 마케팅이 되게 우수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 오시는 소비자들한테 거의 스티커 다 붙여드리고 지금 에스엔에스도 유일하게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이런 걸 바탕으로 만약에 기획 쪽으로 가거나 마케팅 쪽으로 취직을 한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저희가 투표를 통해서 선출된 어떤 작품들은요, 십일월에 있는 패션위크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관람객분들 만나서 자신의 작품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패션 디자이너로서 이제 나중에 꿈을 이룰 수 있기 전에 처음 시작하는 이제 작품을 내는 곳이니까 이걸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많이 뭐 본, 알게 된 것도 되게 많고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한 것도 되게 많이 알게 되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 저한테 도움이 되게 많이 됐거든요.
지금 이렇게 산전수전 겪은 거를 토대로 대, 나, 다음 졸작 때는 좀 더 퀄리티가 높은 그런 완성도 있는 브랜드를 런칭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화이팅!